네, 배기성 역사 독립군입니다. 만세! 대한민국 만세! 민주주의 만세! 4300 만세! 여러분, 4월 3일에 1948년 4월 3일에 그 비극적인 사건을 겪은 지 77년 만인 오늘 4월 4일 오전 11시, 여러분 11시 22분 윤석열이 파면됐습니다. 파면입니다. 파면! 어? 내가 이 기쁨을 어떻게 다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 저는 MBC를 통해서 봤거든요. 여러분, 파면입니다. 문형배 재판관이 처음부터 딱 얘기하는데, 문형배 재판관의 그 읽는 그게 말이죠. 아, 내가 걱정했던 조한창의 반대 의견 이런 거 없어. 심판관 8명의 전원일치. 여러분, 파면! 파면! 여러분, 정식으로 얘기하면 탄핵 심판 청구의 인용이 되겠죠. 인용. 예. 인용 8대 0입니다. 어떠한 보충 의견이나 소수 의견이나 기각 의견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각하 이런 거 없어. 예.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뭐 전한길이라든지 뭐 이상한 뭐 이런 뭐 김기현이라든가 뭐 저기 누구야 뭐 나경원이라든지 뭐 이런 애들 뭐 정동만이라든가 뭐 저 누구야 저기 장동혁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얼마나 저열한 민주주의의 수준을 가지고 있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제 윤석열은 내란죄 재판을 받으러 가야 할 것입니다. 외환죄도 추가될 것입니다. 윤석열이 파면되는 이러한 역사적인 시점에 있어서 저 배기성 강사도 앞으로 60일 만에 조기 대선이 치러지겠죠? 그러면은 그 조기 대선에 제가 한 표라도 보태기 위해서 실시간 스트리밍을 계속 할 생각입니다. 하루에 아마 2시간씩 계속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와이프가 이 방송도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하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 방송은 지금 실시간 스트리밍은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이 몰릴 것이고, 지금 이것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될 것이고, 버퍼링이 걸릴 것이고, 나도 준비가 안 됐다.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려면은 적어도 10시 반부터는 준비를 했어야 된다. 그래서 이거는 안 된다라고 내가 얘기를 했어요. 그 추운 12월, 1월, 2월 석 달 동안, 그리고 3월, 그리고 어젯밤까지 얼마나 많은 민주시민들이 나가가지고 내가 그 생각만 하면 정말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날 것 같아. 정말로 끔찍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이 오늘 문형배 재판관이 이래 얘기하되 헌법상의 그 국가 긴급권의 남용이다. 네, 그 윤석열을 보고 말이죠. 국가 긴급권의 남용이다. 아시겠습니까? 국가 긴급권의 남용이다. 그 말 한마디로 다 끝나는 거예요. 아니, 지금이 무슨 박정희 시대예요. 전두환 시대예요. 어? 윤석열이 이놈의 새끼가, 아무것도 모르는 새끼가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저지르느냐 이 말이야. 그리고 거기에 부안해동해서 전광훈이 같은 개새끼가, 전한길이 같은 이 나쁜 놈이 어떻게 이런 짓거리를 저질러요? 이걸 역사적으로 이걸 어떻게 할래? 이런 대통령의 완벽한 헌법 위반 행위를 서포트했던, 옳다고 했던 국민의힘 의원들은 그 108명은, 아니요, 김상욱 의원, 저기 김예지 의원 빼고 그 108명은 이제 어떻게 할래요? 어떻게 할래?
윤상현이, 니 이제 어떡할래 임마? 자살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이가? 그걸 어떻게 정치적 견해의 다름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까? 국가의 헌법을 마음대로 짓밟은 행위를. 오늘 그러잖아요, 문형배가. 국회가 설령 다수의 힘으로 행정권을 제약을 계속해가지고 뭔가 이상한 짓거리까지 하더라도 그것은 헌법의 테두리 속에서 있는 것이기 때문에 행정권으로서는 끊임없이 대화를 통해서 이를 무마할 생각을 해야 된다. 부정선거론이라는 게 어딨어? 부정선거가 어딨어, 부정선거가? 왜 4월 2일 날 이틀 전에 치러진 선거도 부정선거라 해보시지. 나쁜 놈의 새끼들 마. 저는 어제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새벽에 한 5시 반까지 잠을 자지 못하다가 제가 한 6시쯤에 겨우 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10시 30분에 깼습니다. 깨니까 우리 와이프는 아침에 산책을 나갔고 애들은 다 학교를 갔더라고요. 밤에 잠이 안 와서 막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다 해서 널어놓고 일부러 시간 때우려고. 예? 일상적인 행동들을 쭉 했던 것이죠. 빨래도 개고 정말 했는데 우리 딸애들은 잘 자는데 아무것도 모르니까요. 딸애들은 잘 자는데 우리 와이프의 말에 의하면 우리 와이프도 오늘 연차를 냈는데요. 저 때문에 만약에 제가 집에 혼자 있다가 탄핵 기각 뭐 이렇게 나오면은 제가 뒷목 잡고 쓰러질까 봐 저를 보필하기 위해서 집에 있었다고 합니다.
탄핵 인용이 되는 그 순간에 우리 와이프가 하는 말이 탄핵 이 선고 결과를 보느라고 수많은 직장인들이 연차를 냈다 그래요. 자기 회사에서도 한 반수 되는 사람들이 연차를 쓰고 집에 갔다 그래요. 11시에 아니면 반차를 쓰고. 왜냐하면 11시이기 때문에 반차 쓰면은 아시잖아요. 오후에는 출근해야 되는 거. 그죠? 예. 아, 세상에 이런 국력의 낭비를 이런 계엄만 안 했으면 정상적으로 출퇴근하고 다 했을 사람들에게 무슨 국가 위급 사태라고. 계엄이라는 것은 대통령의 권리가 아니라 대통령의 의무입니다. 의무. 그것은 왜? 국가의 전시 상태 및 그 준하는 상태가 오면 국가의 행정권이 사실상 묶이기 때문에. 왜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걸 어떻게 해요? 따라서 대통령이 계엄권을 선포해가지고 국가의 육군참모총장 혹은 한미연합사 사령관에게 어떻게 됩니까? 행정권을 대부분 이양하고 그 상황에서도 뭐야? 국회의 권한만큼은 인정해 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딱 헌법에 적혀 있잖아. 그거에 의해서 뭐야? 첫 밤부터 아니라고 얘기를 하되, 위헌이라고 얘기를 하되, 어떻게 무슨 근거로 어이 김용태, 경기도 포천 김용태 국민의힘 이 34살짜리야. 네가 뭔데 네 마음대로 위헌이 아니다. 뭐 그렇게 중대한 상황은 아니다. 네가 뭔데 그렇게 얘기를 해? 나쁜 놈의 새끼 그냥. 뭐 포천에 그 공군기가 폭격을 잘못해가지고 사상자가 났는데 뭐 어째? 청심환을 제공한다고? 우리가 그 먹는 청심환 있잖아요. 뭐 드라마 같은 데서 이래 가는 청심환을 제공하겠대. 미친 새끼가. 민주당 의원들의 일치단결된 행동 정말 존중합니다. 단 곽상언, 고민정, 곽상언 서울 종로, 광진구 갑 고민정, 이런 의원들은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살아가는 겁니까? 예?
그 다음에 전남 담양에 있는 그 이계호, 무슨 정신으로 살아가요? 그 다음에 저 어디야, 신안군 무안군에 있는 저기 누구예요? 저 서삼석이, 이런 애들은 무슨 정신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도대체? 그래도 40명 가까이 되던 수박에서 이제 줄이고 줄여가지고 한 4명으로 갔습니다. 제가 보니까. 에라이 나쁜 놈들 같으니라고. 그 4명이 일으킨 요번에 작태를 보니까 이제 민주당은 조기 대선으로 갑니다. 저도 조기 대선 모드로 갑니다. 이제 민주당은 날개를 펴고 날아갈 것입니다. 오늘은 축하를 하겠습니다. 파면, 윤석열 파면, 파면 됐지롱, 파면 됐지롱, 파면 됐지롱, 파면 됐지롱, 탄핵 됐지롱, 탄핵 됐지롱, 파면 됐지롱, 파면 됐지롱. 여기에 감옥 갔지롱, 감옥 갔지롱만 하면 딱인데, 이 지귀연이 새끼, 심우정이, 이제부터 심우정이 니는 내한테 죽었어. 니는 내 손에 죽는다, 이 자식아. 예, 이상 배기성 역사 독립군의 오늘은 기쁜 날. 예, 탄핵 됐지롱, 파면 됐지롱, 탄핵 됐지롱, 파면 됐지롱. 여러분, 민주주의 만세! 대한민국 헌법 만세! 헌법재판관 만세! 조한창이 빼고 말이죠. 예. 이상 배기성 역사 독립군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맥주도 먹고 소주도 먹고 그 다음에 양주도 먹고 오늘 하루 마음껏 그동안에 그 길거리 시위 나와서 난리 났으니까 마음껏 그동안에 풀어 헤쳤던 모든 끈을 다 다시 이제 조여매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여러분 일상으로 돌아가는 한 2박 3일은 지난 123일에 그 불면의 밤을 2박 3일을 일단 푹 자고 그 다음 다시 일어나서 즐기고 또 푹 자고 다시 일어나 즐기고 이렇게 하세요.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